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신근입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직전 대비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혹은 직전 대비를 못하게 되는 경우에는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자료 공유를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영역별로 선생님 공부할, 무엇을 공부하면 좋겠습니까? 시험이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는 기출 분석이 정말 제일 중요해요. 근데 기출 분석도 다 했는데 그리고도 부족한 게 있구나 하시는 분들, 뭐 주제 제목이 잘 안 된다던가, 뭐 빈칸이 안 된다던가, 순서 배열 삽입이 안 된다던가, 그래서 현장 학생들한테 나누어주는 그 자료들, 독해 자료 세 가지 종류들, 주제 제목 유형, 그리고 빈칸, 어휘, 문법 유형, 세 번째는 순서와 흐름 관련된 유형, 이 독해 자료도 온라인 학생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주가 되면 안 돼요. 시험 일주일 남겨두고는 무조건 기출문제, 그리고 소름 돋는 모의고사, 딱 이 정도 싱크로가 가장 높은 문제들 중심으로 학습을 해주셔야 되고, 이 세 개의 독해 자료는 다 풀지 않아도 돼요. 됐죠? 여러분들이 부족한 영역만 발췌해서 그 부분만 학습해도 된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끝나려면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직 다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혹여나 시험 한두 개를 보고 결과가 잘 안 나왔다고 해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분명히 대박날 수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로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